교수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희가 그 어린이 성추행 예방극 수호천사 미미를 보고 나서 서울시에서 이런 어린이 성범죄 예방을 좀 연극으로 연극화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보면 오히려 예방 효과가 많이 늘어날 것 같다는 생각에서, 예, 그럼 우선 교수님의 이 수호천사 미미에 대한 이 간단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네, 네, 음, 네, 음, 네. 이 수호천사 미미는요, 그 이전에도 우리가 성교육극이라고, 그때 그 제목이 뭐였더라? 네, 제목을 지금 잊어버렸는데, 교육극을 만들었었어요.
예, 예,
왜 여자 아이들은 정말 약자잖아요.
예, 그렇죠.
어떻게 할 수가 없는 아이들이잖아.
네,
그런 아이들한테 성범죄가 그냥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.
예,
애들이 실질적으로. 그러니까 뭐 지금 나와 있는 그 성 뭐 교육극 뭐 성 예방극 이런 것들이 뭐 내 몸 만지면 싫어요. 아저씨 그러지 마요. 이런 수준이더라고요.
예, 예, 예. 네,
그래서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자극적으로 좀 그런 머리에 뭐 올까. 근데 우리 꼬마애들이 그 아이돌 스타들 노래 나오면 그냥 무의식 중에 막 부르잖아요.
음,
그냥 외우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다 알잖아요.
음. 네, 예, 맞습니다. 네.
그거하고 똑같은 원리인 것처럼 그냥 보면서 재밌으니까 머릿속에 탁 박히면 뭔가 애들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어, 음, 어. 다른 되게 주제도 많은데 또 특히 성범죄 예방이란 거를 지금 요즘 최근엔 도가니라는 또 작품을 통해서 굉장히 또 열풍이 되고 있는데 이 주제를 선택한 좀 특별한 계기라든지 어떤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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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거 만들기 한 1년 전?
음,
예, 1년 전쯤. 근데 또 그 범인 생각이 안 난다.
네.
이름은 잊어버렸지만 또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.
음,
근데 그런 거를 신문에서 볼 때마다 나는 이제 그 사람도 밉지만 나는 그 아이들이 너무 가여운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자기 선택이 아니잖아, 그지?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인 약자인 거잖아요.
네, 네,
그래서 뭐 남자아이들도 사실 성추행을 그 미미에서 남자아이가 성추행 당하는 것도 나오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남자아이들은 자기가 그게 성추행인지 아닌지도 잘 몰라.
네,
어? 그래서 이런 게 성추행이다. 어? 그리고 이럴 때는 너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좀 시대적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연극을 안 만드는 시대가 돼야 되는 건데 만들지 않을 수 없는 시대인 거예요.
네, 음, 음,
근데 이것도 또 이제 영화로 봤다. 아이들 경우에 아마 아이들이 도가니 봤으면 그렇게 또 자극적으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.
음,
어른은 도가니 보고 이제 다 끔찍해하고 속상해하고 그런데 아이들은 직접 보여지는 거가 아니면 인지 발달이 직접 보여지는 거 아니면 좀 이렇게 자기가 구체적으로 조작하기가 뇌에서 힘들거든요.
음, 아,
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영화보다는 그 어린 시절에는 연극이 훨씬 더 교육적으로 효과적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
네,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구체적 조작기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 사춘기 연령이 지금 그래요.
음, 음, 네, 음.
그래서 연극이 효과적인 거예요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회에 잘 없었기도 하고 이 어린이 성범죄 예방극이 많이 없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먼저 이제 하신 거네요.
음. 네, 네, 네,
선구적으로요. 음,
네, 제가 궁금했던 점은요.
네.
저희 연극할 때요. 이제 저도 그 피해 어린이 역할을 그러니까 5분 동안 했었는데 매우 막 엉덩이도 만지고 막 이런 장면이 좀 껄끄럽고 막 그랬는데 이렇게 연출하시면은 정말 어려운 점이 많으실 것 같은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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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음,
아까 전에 봤더니 너무 카리스마 있으시고 <laughs> 이러면 진짜 깜짝
음,
음, 네,
놀랐어요. 지금은 엄청 또 인자하신.
음.
음,
네, 그래서 어려운 점 이렇게 연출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이 궁금했어요.
예. 힘든 게 그거예요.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게 사회적으로 지금 욕을 먹으면서 다 드러내놓느냐, 칭찬받으면서 그냥 감추느냐인데 우리는 그냥 드러내놓자 하는 결정을 했던 거.
음,
뭐 공연을 만드는 거는 그렇게 뭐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아마 그 주인공 했던 미미도 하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다고 그러더라고.
음,
근데 이제 그런 게 관객인 어린이들한테 이제 전달이 됐겠죠. 좋은 연기는 좋게 또 전달이 되니까 그게 하나의 교육적으로 역할을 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. 근데 어머니들은 너무 좋다는 거예요.
음,
자기네들이 아이들이 세상 살면서 알 거 다 알아 사실.
네, 맞습니다.
알 거 다 아는데 아이들은 막 마치 꽃밭에 있는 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냥 솔직하게 나가자.
음,
애들이 다 아니까 이렇게 해서 죽은 애도 있고 근데 그 애가 뭔가 이제 수호천사가 돼서 내 옆을 지켜주는 그런 인물이다.
음, 음, 음,
그렇게 가자고 우리가 설정을 했던 거예요.
어,
저도요, 그 법사랑 서포터즈를 하면서 저희가 사실 봉사활동이거든요.
음,
그래서 이게 공익적인 목적을 가지고 하는데 선생님의 그런 가치관과 잘 맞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. 네, 네.
네, 그리고 저는 사실 선생님들이 이렇게 별로 뭐 적나라하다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이해가 안 가고 저도 어렸을 때 성교육을 제대로 못 받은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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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
세대로서 더 많은 더 많은 공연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효과도 좋고 정말 많이 권장이 되어야 하는데 이런 것을 더 많이 펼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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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이게요. 이제 공연이라는 게 어느 그 극단이나 마찬가지지만 만들면
네.
우리 같은 경우에는 좀 상업적인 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. 다른 단체들은 또 티켓을 팔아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이거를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티켓을 사갖고 올까? 무료라 그러면 올 것 같아요. 무료라 그러면 올 텐데 이거를 뭐 티켓 값을 얼마를 받는다.
음.
그러면 다른 재밌는 게 많은데 굳이 여기 올까?
음.
그런 생각.
음.
그런데 지금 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려고 지금 극장에서 하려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겁나요.
음.
이거를 해서 얼만큼 또 적자를 보나 그런 생각.
음.
그래서 소문이 나서 아 이거 교육적으로 굉장히 좋아서 우리 애한테도 보여주겠다라고 부모님들이 생각해서 솔선수범해서 데리고 오면 좋은데 그게 다른 공연들처럼 그렇게 많이 올까?
네.
지금 그 걱정이
음.
어, 저 같으면 제 조카를 데리고 갈 것 같아요.
있어요.
이게 홍보만 잘
음, 음.
음.
되면은 네, 많이 갈 것 같아요.
네, 계획은 하고 있어요.
아,
음.
애들도 알 거 다 안다.
음.
어? 그러니까 우리 가면 쓰지 말고 다 보여주자.
음.
그 다음에 판단은 애들이다.
음. 음.
그렇게 했는데 그 공연을 우리가 전국을 다 순회했잖아요.
네.
근데 내가 몇 군데에 따라갔었는데 애들이 그렇게 조용히 볼 수가 없어.
음.
어. 그래서 나 아, 이거 효과 있다.
음. 음.
근데 선생님들은 선생님들의 또 영역이 있잖아요.
음.
좀 안주하고자 하는. 그래서 이거 애들한테 너무 좀 적나라하고 어려운 거 아니냐고 뭐 얘기하시는데 그때 하여튼 부모님들이 많이 오셨어요.
음. 음.
근데 부모님들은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아, 이거 잘했다. 나는 그렇게 판단을
음.
관련된 의견 잘
하는데
음.
들었고요.
네,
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메시지를 좀 이렇게 마무리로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네.
음.
참 옛날보다 살기가 굉장히 좋아졌는데 사람들은 점점 불행해져 가는 것 같아요.
네.
그런 조두순 같은 그런 사람은 자꾸 생겨날 거예요.
음.
이 현대병이기 때문에 자꾸 그런 사람은 생겨날 건데 그러면 계속 애들은 당해야 되냐?
네. 네. 음.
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
네.
가족 사회도 좀 바뀌어야 되고 우리 사회도 조금씩 바뀌고 아이들도 좀 뭔가 자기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걸로 가야 되지 않을까.
네. 음. 음. 음.
어.
아이들이 스스로 지키게 만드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래서.
옆집 아저씨도 못 믿잖아.
네.
음.
네, 교수님, 정말 바쁘신 시간 와중에 이렇게 긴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 네.
예, 그리고 다음에 연극을 하시게 되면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꼭 많은 사람들 데리고 가서 연극을 꼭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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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보러 오세요.
네.
예, 감사합니다, 교수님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유후!